요즘 경제를 공부해야겠다고 그 필요성을 느끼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그런데 막상 경제학을 공부하려니 어렵기만 하고 막막하기만 한데, 경제학자 조준영 교수님은 이렇게 경제학에 대해 부담감을 가지는 분들께 역사를 통해 경제의 흐름을 잡을 수 있는 경제사를 추천하십니다. 그럼 지금부터 경제사로 알아보는 문명과 고대 국가의 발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농경의 시작은 문명의 탄생이라고도 하죠. 금속 도구의 보급화로 생산성이 높아졌고 농사를 잘 짓게 되면서 개인의 재산이 생겨나며 이 사유재산의 많고 적음에 따라 지배계급이 나타나면서 고대 국가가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인류가 문명시대를 연 것은 대체로 기원전 3000년에서 2300년 사이로 문명이 시작된 곳은 모두 큰 강 주변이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강 근처에서 문명을 발전시키기 위해서는 물을 다스리고 대규모 토목 공사를 하기 위한 강한 왕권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큰 강 주변에 자리를 잡은 이들로부터 고대 국가와 4대 문명이 시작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정착한 농경 민족과는 달리 유목 민족이 아직도 남아있다는데?
농경 민족과 유목민족은 서로의 단점을 보완하여 물자를 교환하며 생활했습니다. 각각의 장점을 통해 문명은 점점 발전했죠. 농경 민족은 한 곳에서 농사를 지으며 문명을 만들고 문화를 만들었습니다. 유목민족은 문화를 널리 퍼뜨리고 수많은 문화와 교류했고 고원 도시를 건설했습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영토가 넓은 제국을 건설하고 동서양의 교류를 활발하게 한 칭기즈칸이 위대한 정복자라고 불리는 이유도 그것 때문이 아닐까요? 어떠신가요? 역사를 통해 경제 발전의 흐름을 보니 경제가 좀 더 가깝게 느껴지지 않으시나요? 여기까지 조준영 교수님의 책 청소년을 위한 쏙쏙 경제사의 2장 내용이었습니다.
저희는 2장 내용을 통해 농사와 자연, 문명의 발전에 대해 알게 됐습니다. 농사를 지으면서 농기구가 많이 발전되었고 생산력이 비약적으로 높아졌다고 합니다. 또 문명이 발달한 지역을 살펴보면 해마다 강물이 불어나고 밀려들어와서 농사를 지을 때도 악조건의 기후로 정착이 순탄치 않았다고 합니다. 악조건을 견디고 문명과 고대 국가가 발전한 것과 같이 우리도 힘들지만 기초훈련을 튼튼히 해서 밀려오는 새 시대의 파도를 견뎌야 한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이 내용을 처음 보는 친구도 있었고 난이도도 있어서 조금 어렵기도 했습니다. 중간에 문제도 생기고 과제를 다 같이 하는 게 잘 되지 않을 때도 있었지만 다들 열심히 노력해 주어서 고마웠습니다. 다 같이 협력하면 새 시대의 파도를 넉넉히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아서 모두가 든든했습니다. 저희는 앞으로 몇 명은 제대로 안 하고 몇 명만 제대로 하는 게 아니라 다 같이 조금씩이라도 노력해서 결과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과제를 완료하는 것만 우선이 되지 않고 우리가 이 과제를 통해서 하나라도 얻어갈 수 있게 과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